다 박으시면 스킬 쓰다가도 끌 수 있거든요. 강제연결 안 박으면,
아니요, 그, 그게 아니라, 아니, 아니요, 그, 그거랑 다른 거예요.
아니면 그거 티나처럼 스킬이 바뀐 거 아니에요? 티나도 원래 스킬이 바뀌어요 그냥. 그게 원래 대안이 안 되는 걸로.
반드시 적을 섬멸합니다.
하란 슬비짱.
아, 잠, 잠시만, 잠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스, 스킬 좀. 아, 이게 될 텐데? 잠시만, 잠시만요.
회동작!
잠시만요. 이게, 이게, 잠, 잠시만.
빨!
난 여기야.
잠시만요. 아, 안 된다.
덤벼 이제.
아, 일단 고, 일단 고.
움직이는
아니. <laughs> 어, 선물이다 망할놈아. 칼빵 임마. 아니,
아이고.
이거 선물.
집속한 생성! 눈 깜짝할 새! 결계 전개!
아니 왜 쟤를 먹고 나는 안 맞는데.
<laughs>
아니 이것도 안 맞아. 여기로 잘 왔어?
뭐야.
어디야 저거?
전자의 폭풍이다! 결계 전개!
일로와 일로와. 아니 진짜 저, 저 이성 저거 이성 저거.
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
아니 저 더 멀리 도망가. 일로와 일로와.
집중 포화! 눈 깜짝할 새!
와, 저 치는 거 봐봐. 바퀴벌 바퀴벌. 어스빵. 아니 맨날 맨날
전자의 폭풍이다! 집중 포화!
아, 일로와.
결계 전개! 무릎 꿇어!
아니 씨. 니 강제연결 없으면, 강제연결 없으면 안 잡힘.
도발, 도발, 도발!
전자의
강제연결 박아요. 선물 임마. 아니 저 탑빌이자 마라.
띠용!
왜 이렇게 안 아파? 제 티나 히트샷보다 워낙
무릎 꿇어!
내려와 임마.
거기다! 집속한
아, 저 이성 저것도.
<laughs> 어, 탑을 되게 기네?
난 여기야.
님, 제 좀 티나 들고 올게요. 이성이 끝판만 보여줘. 이성 끝판만. 서리 무한히 이성 끝판만 보여줘.
친하, 친하면 안 와.
왜요? 왜 그래? 템 빼고 해줄게. 템 빼고. 아니, 넘어가지 말라고. 아이씨. 아,
낙하 개시!
아니, 맨날 도망가 저거. 아니, 잡는 걸 본 적이 없어.
일로와, 임마. 아, 저 탑빌이냐, 저거.
집중 포화 발사! 집속탄 생성!
아, 일로와, 임마. 아니!
아이고.
<laughs> 말도 안 된다고. 저 사거리 어떻게 해야 돼, 저거를?
작전 개시. 적을 선멸합니다.
우리 수비야, 가자, 할 수 있다. 아니, 저거, 씨. 착부터 이성지 않다, 저거.
전자의 폭풍이다! 무릎 꿇어! 공간 압축 개시! 전자의 폭풍이다!
움직이는 벌써
절개 전속탄 생성 신의 것이다!
칼빵, 임마.
네.
무릎 꿇어!
아.
집중 포화! 눈 깜짝할 새!
칼빵!
집속탄 생성! 집중 포화!
일로와. 아직 안 끝났다, 일로와.
전자의 폭풍이다!
아니, 이게 뭐야?
와우.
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안, 저거, 빡! 이성질, 잘 있어요.
집중 포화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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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오, 운석을
운석을 끌어올려고 했는데 말이야.
집중 포화! 공간 압축 집속탄 생성!
하이.
전자의 폭풍이다! 집중 포화 발사! 벗어날 수 없을 거야! 무릎 꿇어!
뭐, 왜, 왜? 뻘뻘뻘.
전자의 폭풍이다!
<laughs> 이성질은 신앙 갑인데. 저 뭐야?
무릎 꿇어!
일로와, 임마. 어, 강디기상 없대요.
충전 완료!
알았어, 신비야.
집속탄 생성! 중력 하단 발사! 결계 전개! 집중 포화! 난 여기야! 무릎 꿇어! 커피 동작! 집중 포화! 눌러주겠어!
선물, 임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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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전자의 폭풍이다!
어, 잘 있어. 선물. 아, 빨빨빨. 아, 그만, 그만. 진짜 아파. 아. 선물로 주마.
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
일로와. 일로와. 너희들 죽었다, 이제.
공간 압축 개시!
아!
일어나, 임마. 어디서 깨병이야. 이 그나마 사거리가 길어요.
집속탄 생성!
랄랄랄라. 잘 있어.
이 정도쯤이야.
선물.
아, 짜증나.
그렇지. 아, 아, 이거 이겼다. 아, 나이스.
작전 개시. 적을 선멸합니다.
쓰고, 쓰고, 이동. 아니, 저 또, 싹 이성진 하는 거 봐봐. 일로와.
무릎 꿇어! 집중 포화!
강정 완료. 왜 내려막아 쟤나 맞냐? 야, 짜치가!
집중 포화! 공간 압축 개시!
일로와. 버스박!
아이.
일로와. 아니, 아니, 근데, 근데, 좁아.
와, 저 사거리 뭐야, 진짜.
오케이.
전자의 폭풍이다!
그냥, 그냥 죽여. 왜 이렇게 막 사람을 막 음속을 비고 난리야. 이거, 이거, 이거 꽤 김. 내려와, 이놈아.
완료.
<laughs> 왜, 왜, 왜?
<laughs>
일로와.
아이고, 아이고.
집중 포화!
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. 아, 어디 갔어, 저거.
회피 동작!
일로와.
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 회피 동작!
아, 뭐야.
아, 진짜, 좀 맞았어, 제발. 맞는 꼴을 못 봤어.
탄환 발사!
선물, 임마. 없지, 이제, 스킬. 아, 이거 놓쳐버리네.
많음.
전자의 폭풍이다! 집중 포화! 결계 집중 포화!
아, 저, 저, 제발.
난 여기야. 벗어날 수 없을 거야.
하이.
집중 포화! 무릎 꿇어! 전자의
뭐, 잡아야 돼, 저거 싫었다, 지금. 큰일 났다.
회피 동작!
아니다, 나 이게, 이게, 나, 이게, 이건 내가 이겼다, 이거는. 버티면. 버티면 제가 이김.
움직이면서
아, 제발. 안 돼. 버텨야 이게 있는데.
집속탄 생성!
뭐. 야, 먹어, 임마. 아니, 안 돼. 어, 잘 있어.
난 여기야.
야, 뭐야, 저거 진짜.
집속탄 생성!
버스나 먹어라, 이 자식아. 어?
감사.
아, 아, 그래요? 홀랄랄랄랄랄랄.
예, 전개다!
스킬 나서 새끼네.
공간 압축 개시! 집중 포화!
나 지고 있는데 어떡하지? 이걸 어떻게 일로와?
낙하 개시! 집속탄 생성!
잘 있어.
거기다!
뭐야.
안 돼, 진다. 이러면 진다고. 아, 저거 쿨타임 쳐야 저거.
<laughs>
<laughs> 저거 겁나 빨라.
공간 압축 개시!
일로와. 일로와. 같이 뒤지자, 그냥. 같이 뒤지자. 같이 죽자. 일로와.
없을 거야.
안 돼!
<laughs> Nice, nice, nice. 이겼다. <laughs> 골 좋다 막아서 봐. 아, 짜증나. 힘들어. 아, 진짜 서희 못 갔네, 저 진짜. 아, 힘들어, 이제. 못하겠다, 이제.